1위가 유한양행입니다. 그죠? 그 다음 언제냐면 12월 25일이에요. 연말에 다시 올려줘요. 17만원까지. 보이시죠? 17만원. 그죠? 12만원이었는데 떨어질 때 분명 12만원까지 떨어뜨려 놓고 다시 17만원으로 올려놓습니다. 그 다음 최근에 나온 거 1월 8일에 22만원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유진투자증권에서 다시 또 목표 주가를 올렸어요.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셔야 될 게, 그만큼 그러면 이 사실 증권 뉴스를 보거나 그런 분들이 보시기에 개미들이 많이 보기 때문에 개미들이 계속 사고 있다, 연초. 그걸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12만 4,500원이 결국 변곡점이 될 거고, 여기를 만약에 또 깨버리면 다시 한번 또 내려가.